핑크퐁. 임금님, 임금님, 이것 보세요. 임금님, 임금님, 멋진 선물이죠.
오, 멋지군. 누가 보냈지?
주인님, 카라바 후장님이죠.
장화 신은 고양이. 삼형제가 있었어요. 어느 날 형들은 막내를 내쫓았어요. 막내는 고양이 한 마리만 데려갔지요.
주인님, 제게 좋은 생각이 있어요. 주인님의 장화와 자루를 빌려주세요.
고양이는 장화를 신었지요. 고양이는 숲으로 달려갔어요. 고양이는 토끼를 잡았지요. 그리고 고양이는 토끼를 임금님께 가져갔어요.
이것은 카라바 후장님으로부터의 선물입니다.
임금님은 무척 기뻐했어요. 나중에 임금님과 공주님이 소풍을 갔어요. 고양이가 말했어요.
주인님, 시냇물에 들어가세요.
그런 다음 고양이는 소리쳤어요.
도와주세요! 도둑이 주인님의 옷을 훔쳐갔어요! 누군가가 주인님의 옷을 훔쳐갔어요.
그래서 왕은 막내에게 멋진 옷을 주었어요. 그러자 고양이가 말했어요.
후장님의 성으로 오세요. 저를 따라오세요.
고양이는 황금빛 밀밭으로 달려갔어요. 밀밭은 마귀 대왕의 땅이었어요. 고양이는 농부들에게 말했어요.
임금님께 이 땅이 카라바 후장님의 땅이라고 말해주세요. 당신들이 이렇게 하면 내가 마귀 대왕을 몰아내겠어요.
그런 다음 고양이는 마귀 대왕의 성으로 뛰어갔어요. 잠시 후 임금님이 농부들에게 물었어요.
누가 이 황금빛 밀밭의 주인이냐?
카라바 후장님입니다.
마귀 대왕의 성에서 마귀 대왕은 고양이를 잡았어요.
내가 감히 이 성에 들어오다니.
대왕님은 커다란 사자로 변할 수 있나요?
으하하, 그건 정말 쉽지.
펑! 마귀 대왕은 커다란 사자로 변했어요.
하지만 작은 생쥐로 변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건 너무 쉽지.
마귀 대왕은 작은 생쥐로 변했어요. 꿀꺽! 고양이는 생쥐를 먹어버렸어요.
카라바 후장님의 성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고양이가 말했죠. 얼마 후 후작과 공주는 결혼을 했어요. 고양이는 카라바의 기사가 되었지요. 그리고 그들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